안녕하세요, 연브리더입니다. 가을이 되면 연가시들은 숙주의 몸에서 나와 물속에서 겨울 준비를 합니다. 연가시는 정말 특이한 생물이지만 잘 알려지지 않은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은 연가시의 신기한 능력을 보시고 조금이나마 극혐하시는 마음이 풀어지셨으면 좋겠어요. 생각보다 징그럽지 않거든요. 숙주의 몸에서 지내던 연가시가 물에 돌아오는 이유는 짝짓기를 위해서입니다. 이들은 숙주의 몸속이나 동면을 할 때 복잡하게 엉켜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러한 이유 때문인지 아무리 복잡하게 엉켜있어도 스스로 풀어낼 수 있습니다. 오늘 수고해줄 연가시입니다. 물과 온도 맞댐이 끝나서 수조로 기어 나오고 있어요. 연가시의 또 다른 명칭은 철선충인데요. 철사와 같이 단단한 선충이라는 의미입니다. 먼저 외형을 살펴보겠습니다. 길이는 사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촉감은 생각보다 정말 단단해요. 그런데 유연함도 가지고 있습니다. 표면이 코팅된 것처럼 매끄럽고 유막 같은 것이 있는 느낌입니다. 일단 연가시를 가능한 많이 묶어보겠습니다. 이 정도면 쉽게 풀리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과연 연가시는 매듭을 풀어낼 수 있을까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오 배속입니다. 연가시의 머리 부분이 부지런히 움직이면서 매듭을 풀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정말 신기하게 묶은 몸을 비틀고 튕기는 것만으로 매듭을 풀고 있습니다. 이어폰 줄이 이 정도 묶여 있으면 버려야 될 정도인데요. 연가시에게 이 정도는 쉽게 해결할 수 있는 정도로 보입니다. 그런데 요즘 이어폰에 줄이 없더라고요. 지하철 타면 줄 있는 거는 저밖에 없더라고요. 연가시가 스무 번 가까이 묶은 매듭을 풀기까지는 약 오 분 삼십 초가 걸렸습니다. 이번에는 인터넷에 나온 풀리지 않는 매듭법을 사용해 볼게요.
풀리지 않는 매듭법에 약 삼십 번가량 마구잡이 묶기가 더해졌습니다. 과연 연가시는 이것도 풀어낼 수 있을까요? 아, 그리고 오브리더 채널에 실버 버튼이 도착했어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진짜로 감사드려요. 연가시는 머리가 먼저 움직이면서 풀어낼 각을 찾습니다. 모양이 뭔가 욕을 하는 것 같은데요. 여기서 요기 다니엘이 생각나셨다면 선생님들은 저와 동년배입니다. 여태까지 보셨으면 이제 연가시와 칡냉면의 구분이 가지 않으실 겁니다. 물속에서 자동으로 움직이는 칡냉면. 여러가지 오해와 편견들이 있지만 생활사나 행동들이 정말 독특한 생물이에요. 아마 마구잡이로 꼬여있는 몸을 풀어낼 수 있는 능력이 없다면 숙주의 몸에서 제대로 나오지 못하거나 한 곳에 뭉쳐 짝짓기를 하기 어려울 거예요. 어쩌면 연가시는 꼬여진 몸을 쉽게 풀어내기 위해 그렇게 생겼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번 매듭을 풀기까지는 총 이십사 분의 시간이 필요했는데요. 특별한 능력을 보여준 연가시 조금은 친숙해지셨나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